안녕하세요, 에피소드입니다. 오늘은 제가 호피 무늬로 패딩 원단으로 이제 가족 티를 만들었어요. 우리 신랑 거 빼고 가족 거를 만들었어요. 오늘의 원단은 누빔 하트 호피랍니다. 블루 네이비 톤 바닥에 핑크 호피 무늬가 귀엽죠, 귀엽죠? 오늘 금요일 아주 특별한 날이에요. 저희 첫째 애가 유치원에서 행사를 한대요. 구미에서 금오랜드를 6시부터 9시부터 대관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요거는 패딩인데요. 제 건 안감 안 넣었거든요. 가볍게 위에 패딩, 저는 팔이 있고요. 아이들은 팔이 없는 걸 자주 입을 것 같아서 이렇게 만들었어요. 애들은 이렇게 안감을 넣었거든요. 안감이 뭐냐면 면인데요. 되게 탄탄한 면을 넣었어요. 굳이 이제 있는 원단을 쓰려고 했는데 얘 면인데요. 이제 면을 보완하니까 조금 빳빳해졌긴 했거든요. 그래도 이제 입다 보면 조금 부드러워질 것 같긴 하고요. 제 것도 만들어서 커플로 입으려고요. 오늘 입고 놀이동산에 가려고요. 이거를 보면 저 선생님들 정말 준비를 많이 했구나. 이거 보여줘도 되나? 이렇게 거의 나이트클럽 컨셉인데 너무 잘 만들었죠. 입구에서 선생님 이름 외치래요. 요거 입고 우리 세 명이서 입고 그것도 짧게 영상을 담아볼게요. 지금 똑딱이 단추를 달고 있어요. 이제 핑크 포인트가 들어가서 조금 귀여운 느낌 나거든요. 이거 한 개 만들어 놓으면 캠핑 갈 때나 휘뚜루마뚜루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약간 촌스럽지만 또 뭔가 귀여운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제가 금오랜드는 처음 가봐서 궁금하네요. 대관을 할 줄이야. 제가 지금 파자마 입고 있거든요. 주로 집에서 외출할 때 빼고는 이게 바지 그냥 파자마 너무 편해요. 이게 편해지니까.
아, 기다려봐. 어음. 호피 누빔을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안감을 안 넣었어요. 귀찮아서. 한번 입어볼게요. 저는 이렇게 어깨에 이렇게 뽕이 들어갔거든요. 조금 귀엽게. 이렇게 소매는 처음에 셔링을 잡았다가 이제 셔링을 잡으려면 좀 넓게 했거든요. 그런데 안 이쁜 거예요. 다시 터서 이제 안쪽으로 이제 더 줄여서 이제 직선 박음질 했습니다. 이렇게. 이제 이렇게 제가 이 똑딱이를 반대로 달았더라고요. 그냥 이렇게 이것을 그냥 동네 슈퍼마켓 갈 때 입습니다. 그리고 이들 거는 이렇게 안감을 넣었는데요. 저는 이렇게 처리를 바이어스로 했는데 제가 일부러 탄탄하게 만들려고 웨이빙 끈을 했거든요. 근데 너무 조금 갑옷 같은 느낌이에요. 안쪽에는 원래는 제가 융을 넣으려고 했는데 그냥 이제 요거 원단 아까워서 면 넣어봤거든요. 얘도 굉장히 탄탄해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조금 많이 무거워졌어요. 다음번에 할 때는 그냥 안에대로 원래대로 안에 융 원단 있죠? 털 원단을 넣고 이거 그냥 일반 바이어스 처리해야 될 것 같아요. 귀엽죠? 거의 큰 애랑 작은 애랑 별 차이 없어요. <laughs> 큰 애는 제일 작고요. 얘는 또 반에서 제일 커요. 이상하게. 역시 잘 먹으니까 잘 크나 봐요. 저희 신랑 것도 만들려고 하다가 다음번에 만들어야 되겠어요. 이렇게 입고 나니까 진짜 요즘에 이렇게 휘뚜루마뚜루 뭐 그냥 이제 시댁 가거나 할 때 그냥 입고 있으면 생각보다 편한 거예요. 그래서 다음번에는 다른 원단 사서 한번 만들어 볼까 생각하고 있어요. 요것도 우리 애기들 커플룩으로 이제 긴팔 한번 만들어 볼까요? 어때요? 조금 귀엽죠? 저희 신랑이 되게 촌스럽다고. 야, 이거 촌스러운 매력인데? 약간 그렇잖아요, 요게. 약간 꽃무늬나 요런 게 들어가야 약간 촌스러운 느낌 <laughs> 나야 좀 귀여운 것 같아서.
갖고 싶으면 말을 해.
다음번에는 진짜 생존템 옷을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만들어봤어요.
저희 아들 둘이 진짜 맨날 뛰어다녀서 제가 잘 보이게 네온 컬러 누빔 원단이 나오면 그때 만들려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또 만나요. 자, 혹시 좋아요, 구독 누르셨죠? 바이바이.